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안녕하세요. 저는 초등학교 5학년 여자입니다. 저에게는 사촌 친구가 있습니다. 근데 저희 집만 오면 말도 없이 아무거나 꺼내 먹고 제가 아끼는 과자도 혼자 말도 없이 먹습니다. 물에 말아먹는 과자도 무려 두 그릇이나 먹습니다. 또 과자 먹고 손을 쪽쪽 빨고 똑바로 씻지도 않아요. 완전 민폐 덩어리인 것 같습니다. 제가 이렇게 집에만 가면 이 혼자만 먹고 질투도 장난 아니게 합니다. 제가 하는 것들은 전부 다 따라하고 말투까지 따라하는 것이 정말로 짜증이 납니다. 그리고 목욕도 일주일에 한 번 할까 말까 하고요. 양치도 안 하고 자랑하고 진짜 너무 짜증나요. 손절할 수도 없고 자주 만나는데 저 어떻게 해야 되죠? 우선 똑같이 해도 안 하는 건 없을 것 같네요. 그냥 솔직하게 하지 말아달라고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말을 안 하면 자기 잘못을 모를 테니까요. 여러분의 의견을 들려주세요.